기와집 마당, 삐딱하게 갓을 쓴 양반과 그 뒤를 따르는 머슴. 조선 팔도 최고 게으름뱅이 이 대감과 그보다 더 영악한 머슴 마당쇠. 오늘도 두 사람의 기싸움이 시작됩니다. 대감이 위엄있게 걷다가 갑자기 멈춰서서 에헴. 마당쇠야, 저기 핀 꽃이 참으로 곱구나. 꺾어오너라. 하고 시킵니다. 마당쇠는 귀찮은 듯 대답하죠. 나으리, 저 꽃은 눈으로 볼 때 가장 아름다운 법입죠. 그리고 제 다리엔 쥐가 나서요. 대감의 어이없는 표정에 시청자 웃음 유발. 이어지는 만담 같은 대화. 대감이 네 이놈. 주인 말을 거역해. 하면 마당쇠는 주인이 건강해야 머슴도 편한 법인데 나으리는 너무 안 움직여서 걱정이라 그렇습죠. 라며 능청스럽게 대감을 산책시킵니다. 주인인지 머슴인지. 조선판 톰과 제리 삽입. 빠른 컷 전환으로 유쾌한 분위기 조성. 잔잔한 국악 선율로 바뀝니다. 대감이 갑자기 쓰러집니다. 마당쇠가 혼비백산하여 대감을 업고 십리길을 달려 의원에게 갑니다. 대감이 정신을 차렸을 때 옆에는 밤새 간호하다 지쳐 잠든 마당쇠가 보입니다. 사실 마당쇠가 사사건건 말대꾸를 했던 건 중풍 기운이 있던 대감을 조금이라도 더 걷게 하려는 눈물겨운 노력이었습니다. 마지막 장면, 건강을 회복한 대감이 마당쇠에게 새 짚신을 내밉니다. 이놈아, 다리에 쥐났다더니 이 신 신고 나랑 또 꽃구경이나 가자. 마당쇠는 눈시울이 붉어진 채 씩 웃습니다. 신분을 넘어선 두 남자의 진한 우정. 진심은 말보다 행동에 깃드는 법입니다.